장성고 이천십구 일 학년 일 학기 중간 수학상 이십일 번 문제인데 어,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이다 이랬어. 이때 이 차 방정식 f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퀄 영에 어, 두 근의 합을 구하라 이런 문제지. 음, <clears throat> 그럼 이 문제는 지금 일단은 해설을 쌤이 두 가지로 했는데, 하나는 이제 뭐 쉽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 다른 풀이는 조금 이런 계산 과정을 좀 생략하고 조금 더 좀 나이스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야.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생각부터 한번 같이 가면, 첫 번째 풀이를 먼저 보면 어, 에프엑스는 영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니까 당연히 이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를 내가 최고차항에서 뭔지 모르니까 그냥 a라고 놨어. 그리고 x제곱이고 이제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니까 이제 이가 되고, 얘는 곱인데 뭔지 모르니까, 그지? 음, 모르니까 이제 b라고 놓은 거야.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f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이제 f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함수를 생각을 하면 일단은 이제 x 자리에다가 이제 이엑스 더하기 오, 이엑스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x 자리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고서 영이라고 했을 때 a는 미지수니까 날아가게 되는 거고, 요 안에 있는 것만 정리를 했을 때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지. 그랬을 때 이제 두 근의 합은, 그지? 어, 어, 이게 사분의 이제 십육이 돼서 이제 사가 되는데, 왜 이렇게 나오냐면 두 근의 합이 혹시 이제 이게 가물가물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요거를 이제 적으면, 자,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어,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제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번째 이제 알파 베타는 이제 a분의 c가 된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요 개념을 쓴 거야. 요 이 차 방정식에서 이렇게 주어졌을 때는 요걸 쓰지. 그래서 여기서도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제 사분의 이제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십육이 돼서 요거는 사가 나오게 되고 정답은 오 번이 나오는 거지. 근데 이제 다른 풀이로 들어가서 요거는 한번 다시 설명을 해주면, 이 차 방정식을 두 근을 이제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당연히 요 조건을 쓸 수가 있지, 그지? 어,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을 쌤이 감마고 이게 델타인데 감마 델타라고 이제 다른 변수로 나타낸 거야, 그치? 그랬을 때 이거는 지금 내가 감마를 집어넣었을 때 이 감마 마이너스 오가 요게 사실 전체적으로 알파를 집어넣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걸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거는, 따라서 이 감마 마이너스 오는 알파라는 식을 쓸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델타 마이너스 오가 이제 베타라는 식을 마찬가지로 쓸 수가 있지. 여기 전체가 베타가 되면 무조건 영이 되는 거니까, 그치? 여기서 영이 됐던 것처럼, 그치? 음. 그래서 어, 이 관계식을, 그러니까 여기 x자리에 여기 알파, 여기 x자리에 베타를 집어넣어서 영이 된 것처럼 똑같이 여기다 감마, 감마 델타를 집어넣었을 때 각각이 이렇게, 어, 대, 이렇게 매칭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어떤 친구는 이거 지금 어, 베타랑 알파가 바뀌어지면 어떻게 되냐, 되나요? 이렇게 바뀔 수도 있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 수 있는데 바뀌어도 상관은 없어. 그치? 그냥 쌤이 임의로 정한 거야. 어, 그리고 어 근데 이거를 저- 어떻게 정하든 간에 크게 이제 정답에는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쓰는 거고, 그러면은 이게 이 번, 삼 번을 서로 더하게 되면 얘는 두 배의 이제 감마 더하기 델타가 마이너스 십인데 얘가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라고 줬으니까 이게 되고, 마이너스 십이 넘어가면 팔인데 이로 나누니까 감마 더하기 델타는 사가 되지. 그래서 요거의 두 근은 감마 델타라고 했는데 얘가 사니까 어 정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그치? 둘 다 좋은 풀이긴 한데 이거는 이 차 방정식을 좀 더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요 풀이로 쌤은 어, 시험에서는 적용하는 게 조금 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을 거야. 알겠지?